안녕하세요, 빌리브로 힘찬입니다. 지금 빠르게 여름 제품을 소싱해서 들어가야 돼요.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황금 시즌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이 황금 시즌에 맞게 제품들을 빠르게 들어가야 되는데 아직 꽃샘추위에 추운데 지금 여름 제품 들어가는 게 맞나요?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이 적기예요. 지금부터 여름 제품을 준비해서 미리 세팅을 해놔야 돼요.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여름 제품을 들어가는데 적어도 삼월 말, 삼월 중순부터 말에는 저희 여름 제품 미리 세팅을 해놔야 돼요. 왜 세팅을 해놔야 되냐면 바로 쿠팡 광고 때문입니다. 쿠팡 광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 키워드에 대해서 쿠팡이 주어지는 노출도는 정해져 있어요. 하지만 어떤 제품들은 왜 노출도를 많이 받고 어떤 제품들은 왜 노출도를 적게 받을까요? 쿠팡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볼게요. 말 그대로 쿠팡은 잘 팔리는 제품을 밀어줘요. 그러면 이미 잘 팔리고 있는 제품들이 있다면 그 제품이 품절이 나지 않는 한 그 제품에 계속 노출도를 밀어줄 거예요. 어떻게 보면 사계절 상품에서는 이미 노출도를 밀어주고 있는 제품들이 정해져 있다. 상위 유명 브랜드 제품들이 이미 정해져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시즌 제품은 어떻게 될까요? 지금 여름 제품인데 지금 이월 달에 시즌 제품 광고를 돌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초보 셀러도 고수 셀러도 동일선상에서 들어간다 이거예요. 이해하셨나요? 광고를 집행할 때 동일선상에서 들어가기 때문에 초보 셀러들에게도 더 큰 열린 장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는 먼저 여름 제품을 소싱을 하려면 키워드를 찾아야 됩니다. 키워드를 찾아야 하는데 키워드는 뭘까요? 키워드는 바로 수요예요. 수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내 제품을 찾는지를 온라인에서의 수요를 찾아보는 겁니다. 그러면 그 키워드에 대해서는 두 가지로 나뉘어져요. 첫 번째는 시즌 키워드, 두 번째는 사계절 키워드입니다. 저희는 이 두 키워드 중에 어떤 키워드를 활용을 해야 될까요? 시즌 제품을 팔아야 될까요? 비시즌 제품을 팔아야 될까요? 제 유튜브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둘 다 들어가야죠, 당연히. 둘 다 돈이 되니까. 그럼 그 둘 다 돈이 되는데 오늘은 왜 초보 셀러가 처음 들어갈 때 왜 시즌 제품을 들어가야 되는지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처음 저만의 제품을 사입으로 판매를 시작할 때 시즌 제품으로 들어갔어요. 시즌 제품으로 들어갔는데 와, 첫 번째 그 십일월 달부터 매출 이천오백만 원을 달성했습니다. 어떻게 제가 처음에 시즌 제품으로 이천오백만 원을 달성할 수 있었을까요? 처음엔 몰랐어요. 제가 정확히 노린 것도 아니고 제가 정확히 세팅해서 들어가서 이천오백만 원을 벌었던 게 아니라 운으로 상황이 잘 맞아 떨어져서 매출 이천오백만 원을 바로 달성할 수 있었어요. 아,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감사했죠. 진짜 말 그대로 상황이 잘 맞아 떨어져서 매출이 잘 났던 거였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렇게 매출이 잘 났던 이유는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시즌이 들어가기 두 달 전에는 꼭 세팅을 해주셔야 돼요. 꼭! 고수 셀러들도 겨울 제품을 여름에 광고를 집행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을 거고요. 초보 셀러들도 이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시즌 제품을 들어간다면 동일선상에서 그냥 좋은 제품을 찾는 사람이 승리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치만 광고를 미리 집행해 놔야 돼요. 미리 상품 등록을 하고 준비를 끝내놔야 돼요. 그게 제가 말씀드리는 것, 시즌을 대비하여 두 달 전에는 준비를 해야 된다. 두 달에서 두 달 반 전, 저는 삼월 중순 말에는 여름 제품을 들어가 놓고 이미 세팅을 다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러면 아직 한 달이라는 기간이 남았기에 대표님들도 준비를 하셔야겠죠. 그럼 그런 제품들을 어떻게 찾는지 한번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저희가 팔 제품들은 유월, 칠월, 팔월 여름에 잘 팔리는 제품들이에요. 그러면 저희가 온라인 판매자라면 말 그대로 그와 동시에 온라인 마케터예요. 아이보스 캘린더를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이보스 캘린더에 들어가서 오월부터 잘 팔리는 제품들을 확인을 하는 거예요. 오월 그리고 유월, 그쵸? 그리고 칠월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뭘 보냐? 시즌 키워드를 봅니다. 칠월에 여름, 무더위, 열대야, 초복, 중복, 워터파크. 워터파크 관련 제품들도 들어가면 좋을 것 같고요. 장마 제품들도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월은 돈 버는 달이죠. 이 어린이날 선물 타겟으로 들어가면 굉장히 돈을 많이 벌 수 있습니다. 이게 오월, 유월, 칠월, 오월에 선물 타겟으로 들어갈 거다. 그러면 이월 말까지 준비해 주셔야 되는 거고요. 유월 이제 장마 키워드로 들어갈 거다. 초여름 장마 키워드로 들어갈 거다. 그럼 제가 말씀드린 삼월 중순부터 삼월 말. 그럼 마지막으로 세 번째, 칠월 무더위에 들어갈 거다. 그래도 사월 초까지는 준비를 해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보스 캘린더를 꼼꼼히 해주시고, 저 같은 경우는 마우스 패드를 만들어서 쓴다고 말씀을 드렸죠. 꼭 저희는 온라인 셀러이자 마케터이기 때문에 이 아이보스 캘린더를 꼼꼼히 분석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저희는 삼월 말까지 세팅해야 된다는 것도 알았어요. 그럼 여기에 대한 제품을 어떻게 찾을까요? 정말 간단합니다. 여름에 잘 팔리는 제품을 검색해 보시면 돼요. 네이버 데이터랩에 들어가 볼게요. 네이버 데이터랩에 들어가서 쇼핑 인사이트에 들어가서 작년 이천이십사 년 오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칠월까지 잘 팔리는 키워드를 쭉 보시면 됩니다. 키워드를 보시면 원피스, 여름 원피스, 스투시 반팔 등등등 패션 의류에서는 그렇네요. 한번 가구 인테리어에서 볼까요? 여름에 여름 이불이 확실히 뜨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다음 카테고리 한번 볼게요. 생활 건강에서 한번 볼까요? 아하, 미세먼지. 여름에 미세먼지가 심했나봐요. 미세먼지 세탁세제, 그리고 샤워기 헤드, 차량용 방향제. 생활 건강에선 특별히 여름 제품이 없네요. 마사지건, 호일 매트, 그쵸, 더우니까. 또 뭐가 있을까요? 에어컨 필터. 생활 건강에서 여름에 특히 잘 나간 건 없는 것 같네요. 이렇게 여름에 잘 나간 거라 하더라도 사계절인 제품이 잘 나갈 수 있으니까 이 판매하는 키워드들이 시즌 제품인지 아닌지를 한 번 더 필터링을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어요. 하지만 키워드 공부한다라는 생각으로 쭉 보는 거예요. 다음 카테고리 한번 볼게요. 디지털 가전 볼까요? 디지털 가전은 명확히 나뉠 거예요. 선풍기, 제습기, 에어컨, 냉장고, 그쵸? 서큘레이터, 제습기, 선풍기 등등. 결국 뭘 많이 찾는다? 여름 가전제품들을 많이 찾는다. 여기까지 이해 가셨나요? 이게 핵심인 거예요. 정말 간단해요. 여름에 어떤 잘 팔리는 키워드인지를 찾자가 첫 번째입니다. 그러면 저희가 첫 번째로 여름 시즌을 대비할 거면 두 달에서 두 달 반 전에 미리 세팅이 끝내놔야 된다. 그럼 그 다음 두 번째, 여름에 잘 팔리는 키워드를 찾자. 하지만 여름에 잘 팔리는 키워드를 찾을 때 그냥 사계절 다 잘 팔리는 키워드가 상위에 있을 확률이 높다. 그래서 이건 한 번 더 필터링이 필요하다는 단점이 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건 불사자라는 프로그램이에요. 이 불사자라는 프로그램에서는 원래 저희가 하나의 선풍기라는 키워드를 검색을 해서 아, 선풍기는 언제 잘 팔리지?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삼 년으로 보면 아, 선풍기는 유월에 잘 팔리는구나 한 번씩 검색을 했어야 됐어요. 그럼 예를 들어 제가 여름에 모기 퇴치기를 판매하고 싶어요. 누가 봐도 모기 퇴치기는 여름에 잘 나가는 제품이겠죠? 근데 이 모기 퇴치기라는 키워드를 저희가 알기까지가 너무 어려워요. 이 모기 퇴치기라는 키워드가 지금 방금 네이버 데이터랩에서 보면 모기 퇴치기라는 키워드를 거의 육 페이지, 칠 페이지를 넘어가야 확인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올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디테일한 키워드를 네이버 데이터랩에서 얻기 힘든 거죠. 그래서 추천드리는 게 바로 이 불사자 프로그램입니다. 이 불사자 프로그램을 통하면 저희가 모기 퇴치기 검색하고 오, 육, 칠월에 잘 팔리는 키워드를 한 번 더 확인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카테고리 소싱에서 오, 육, 칠월에 잘 팔리는 키워드를 프로그램이 역으로 추천해줘요. 이해하셨나요? 역으로 키워드를 추천해주는 프로그램 못 보셨을 거예요. 그 정도 사기급입니다. 제가 한번 볼게요. 스포츠 레저에서 비브랜드 제품의 오, 육, 칠월에 잘 팔리는 일억 이상의 키워드를 십만 개 추천해줘 라고 하는 거예요. 역으로 프로그램이 여름에 잘 팔리는 키워드를 저한테 추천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스포츠 레저에 여름 오, 육, 칠월에 잘 팔리는 키워드를 역으로 추천을 해주는데 일 년 평균 트렌드가 있죠. 그럼 여기에 오, 육, 칠월에 잘 팔리는 키워드들만 저희한테 추천을 해주는 거예요. 저희가 선풍기, 모기 퇴치기 하나하나 들어가서 검색해볼 필요가 없이 그냥 오, 육, 칠월에 잘 팔리는 키워드를 저희한테 추천을 해줘요. 굉장히 메리트가 있죠. 그러면 스포츠 레저에서 여름에 잘 팔리는 키워드를 다 뽑은 거예요. 이게 말이 되나요? 원래는 저희가 여름에 잘 팔리는 키워드를 하나하나 검색해 봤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여름에 잘 팔리는, 스포츠에서 잘 팔리는 키워드를 역으로 추천해준다. 이게 너무 사기다. 정말 셀러 하시는 분들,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 들어도 이렇게 여름에 잘 팔리는 제품을 역으로 추천해주는 프로그램은 없다. 그럼 여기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확인해야 될 건 뭐냐? 바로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뭐죠? 불사지수 높은 순이죠. 구매 전환율이 높은 순이에요. 구매 전환율이 높은 순에서 저희가 소싱할 제품들을 찾아보시면 되는 거죠. 첫 번째, 자외선 얼굴 차단 가리개 한번 볼게요.
아하, 그쵸. 얼굴 차단 가리개 키워드 좋아요. 체크하고요. 그리고 캠핑장 요리 관련 제품들, 그리고 장발 헤어밴드. 아하, 이거 괜찮은데요. 굉장히 뾰족하고, 장발들이 여름 되면 뭘 해요? 헬스하든 뭘 하든 헤어밴드를 꼭 찾아요. 저도 머리를 길러본 적이 있는데 그때마다 헤어밴드가 간절했어요. 키워드 괜찮네요. 팔토시 너무 좋고요. 냉감 마스크, 그냥 마스크가 아니라 냉감을 주는 마스크를 판매하는 거죠. 괜찮죠? 키워드로. 래쉬 가드 팬츠 이런 거 괜찮고요. 안면 햇빛 가리개, 골프토시, 그냥 팔토시가 아니라 골프토시로 따로 판매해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여름 팔토시 당연히 좋고요. 폰 방수팩 좋고요. 수영 마스크, 수영 마스크? 수영 마스크라고 하는 게 있나요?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아하, 저 이거 진짜 여름에 여행 갈 때 갖고 싶었어요. 제가 물안경을 끼고도 수영을 잘 못하는 편인데 그냥 얼굴에 끼면 되는 거예요. 얼굴에 끼면. 이거 괜찮지 않나요? 이런 키워드들이 많이 뜰 거다 이거죠. 그러면 여기서 대표님들이 확인하셔야 될 건, 제가 유튜브에서 계속 강조하는 게 뭐죠? 남들이 파는 제품을 똑같이 팔면 안 된다. 그러면 이 과연 수영 마스크가 메인 키워드일까요? 절대 수영 마스크가 메인 키워드가 아닙니다. 수영 마스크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저희는 뭐로 들어가자? 쿠팡에 들어가서 수경, 만약에 이렇게 수경들이 있는데 여기에 수경 마스크가 있다면 구십구 명이 수경을 찾아도 한 명은 수영 마스크로 전환이 된다. 이렇게 남들이 파는 제품과 다른 뾰족한 제품들을 찾아 나가라. 이게 핵심입니다. 이해하셨나요? 그럼 이렇게 키워드를 쭉 검색하셔서 여기서 여름 스포츠 레저 제품 중에 내가 팔 수 있는 제품을 찾아내는 게 핵심입니다. 이렇게 여름 키워드를 찾는 방법 간단하게 설명드렸어요. 그럼 여기에 키워드의 기준이 명확해야겠죠? 저는 키워드의 검색량을 천 개 이상으로 본다는 건 메인 키워드를 찾는다라고 생각을 해요. 메인 키워드를 찾으신다면 천 개 이상의 키워드들 중에서 여름에 잘 팔리는 키워드를 찾아보시는 게 첫 번째. 그게 아니라 방금 이 수경 마스크처럼 세부 키워드를 찾아서 그 세부 키워드가 저희의 특별한 소구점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이제 사람들이 막 찾아나가는 제품일 수가 있기 때문에 두 번째, 천 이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천 이하의 키워드들인데도 트렌드 우상향인 키워드들이 있어요. 이건 또 뭐냐면 프로그램이 한 번 더 분석을 합니다. 이게 삼 년치로 봤을 때 점점 그래프가 올라가는 키워드인지 아니면 내려가는 키워드인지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천 이하의 키워드들 중에서 우상향인 키워드들은 이제 뜨는 키워드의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이런 식으로 키워드를 분석할 때 한 가지만 놓고 그냥 검색량만 보고 불사지수만 보고 검색을 하는 게 아니라 낮은 키워드들 중에서도 이제 올라가는 우상향 키워드가 있다면 굉장히 메리트 있는 키워드에서 저희가 살아남을 키워드를 확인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까지 왜 지금 저희가 여름 제품을 소싱해야 되고 또 여름 제품을 들어갈 때 두 달 전에 들어가야 되고, 왜 두 달 전에 들어가야 되냐면 광고를 미리 선점할 수 있고 모두가 동일선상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초보 셀러도 충분히 살아남을 수 있는 시장이라는 걸 말씀드렸어요. 계속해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힘찬!